안녕하세요. 오늘은 풀보틀 버스터를 갖고 왔습니다. 중고로 구매한 제품이고요. 크기가 매우 큽니다. 바로 리뷰 시작해볼게요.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오! 다시. 오, 공격음 들어볼게요. 두 번. 이게 총 다섯 번까지 가능하거든요. 다섯 번 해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 외로 하게 되면은 다섯 번이 됩니다. 이게 체인지 버튼을 이쪽에 있거든요. 요걸 누르고 내려주면 총이 됩니다. 공격음은 똑같아요. 자, 한 보틀 연동해봐야죠. 제가 가지고 있는 보틀들을 몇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 아따가 한번 연동해 볼게요. 으쌰. 우선 기본적으로 Rabbit 해봐야겠죠? Rabbit을 꽂아주면 어떤 보틀인지 인식하면서 필살기 풀버스 프레임이었나? 하여튼 이게 발동이 됩니다. 보틀을 뺄 때는 이렇게 쭉 민 다음에 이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보틀을 뺄 수 있어요. 다른 보틀들도 해볼게요. 배트 보틀, 배트 트레인,
Just match
Just match that, Just match 되었습니다 하면서 필살기가, 필살기음이 나오죠.
Just match
Just match break. 근데 한 번 쓰면 이게 리셋이 돼서 이렇게 다시 또 빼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이거 해볼게요. 자석, 다이아몬드 세 개, 미라클 매치. 불이 왔다 갔다 하죠. 필살기가 나옵니다. 다른 것도 해볼게요. 이번에는 해적, 마법사, 오렌지, 스케이트보드, Ultimate Match 됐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소리가 나옵니다. Ultimate Match Break! 아차! 이렇게 소리가 나옵니다. 보틀 다시 빼주고. 근데 이거 외에는 기능이 <laughs> 없어가지고 이게 끝이에요. 아, 한 가지 더 있긴 합니다. 요거랑 연동하는 기능이 한 번 더 있어요. 아, 일단 전원핀은 꽂아놨습니다. 이걸 꽂아주면 풀풀 매치 됐습니다. 풀풀 매치 브레이크가 발동이 되죠. 이게 재밌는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 재밌는 게 있어요. 이게 이걸 하나 넣어주고 보틀을 꽂아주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눌러주면은 어딨냐? 아, 여기 있다. 똑같이 풀풀 매치 브레이크지만 한 가지 방법은 <laughs> 아니긴 한데 한 가지 새로운 게 있긴 합니다. 이거를 레빌 쪽으로 바꿔주고 레빗 보트를 꽂아줍니다. 또 꽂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하면은 세 개까지 풀풀 매치로 할 수 있다. 그럼 rabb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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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bbit이 되는 거죠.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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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 파솔라시도. 비싸게 해볼게요. 소리 그만하고. 이런 기믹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 말고 진짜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오늘 리뷰가 끝이 났네요. 예, 오늘 리뷰 끝났습니다. 뭔가 약간 좀 애매하게 끝나긴 했는데 그래도 끝나긴 한 거죠. 그러면은 차오. 구독, 좋아요.